가지. 첫째, 치아씨드 한 스푼에 물 12배의 황금 비율을 지킬 것. 둘째, 식사 시작 정확히 15분에서 20분 전에 섭취할 것. 셋째, 마시기 직전 레몬즙이나 사과 초모 식초를 서너 방울 추가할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오늘 당장 실천하신다면 매일 식사 후 찾아오던 나른함과 피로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당뇨의 위협으로부터 내 몸을 지키고 건강한 혈관과 활기찬 삶을 되찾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되시는 겁니다. 작은 씨앗 한 스푼에 담긴 위대한 힘을 제대로 활용하는 지혜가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셔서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점심으로 빵이나 면을 드시고 나면 꼭 두세 시간 뒤에 몸이 나른하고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지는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이것은 혈당이 치솟았다가 곤두박질 치면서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이 혈당 스파이크를 방치하면 우리 혈관은 서서히 망가지고 당뇨는 시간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로 식후 혈당을 꽉 붙잡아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치아씨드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그냥 드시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식후 혈당을 완벽하게 제어하는 치아씨드 섭취의 황금 시간과 물과의 완벽한 비율, 그리고 그 효과를 당뇨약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특별한 조합까지 모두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를 위해 치아씨드를 찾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치아씨드의 혈당 조절 능력을 고작 10%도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요거트나 샐러드 위에 마른 치아씨드를 뿌려서 바로 먹는 것입니다. 혹은 물에 타서 몇 번 젓고는 바로 마셔버리기도 합니다. 물론 이렇게 먹어도 어느 정도의 식이섬유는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핵심 열쇠인 뮤실리지 겔의 방어막 효과는 거의 기대할 수 없습니다. 치아씨드의 진정한 힘은 씨앗 자체가 아니라 씨앗이 물을 만나 충분히 불려졌을 때 만들어지는 투명하고 끈적한 겔에 있습니다. 이 뮤실리지 겔이 위장으로 먼저 들어가 촘촘한 그물망과 같은 방어막을 형성해야만 그 뒤에 들어오는 탄수화물이 분해되고 흡수되는 속도를 물리적으로 늦출 수 있습니다. 마른 씨앗을 음식과 같이 먹으면 음식물이 소화되는 과정에서 뒤늦게 불어나기 때문에 이미 당분은 우리 혈액 속으로 빠르게 흡수된 이후입니다. 순서가 완전히 잘못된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뮤실리지 겔의 방어막 효과를 120% 발휘하게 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세 가지 황금률에 있습니다. 바로 비율, 시간, 그리고 조합입니다.
지금부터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치아씨드 섭취의 핵심 비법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황금률은 바로 물과의 완벽한 비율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의 양을 대충 눈대중으로 맞추시는데 이것은 아주 중요한 부분을 놓치는 것입니다. 여러 연구 결과를 종합해 볼 때 치아씨드의 겔화 능력을 최대로 끌어내는 황금 비율은 치아씨드 한 스푼에 정확히 12배의 물입니다. 예를 들어 밥숟가락으로 치아씨드를 한 스푼 넣었다면 같은 숟가락으로 물을 12번 부어주는 것입니다. 왜 하필 12배일까요? 치아씨드는 자기 무게의 최대 10배에서 12배까지 수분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보다 물이 적으면 겔이 너무 뻑뻑해져서 위벽에 고르게 퍼지지 못하고, 반대로 물이 너무 많으면 겔이 묽어져서 방어막의 강도가 약해집니다. 12배의 물은 치아씨드 알갱이 하나하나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로 발휘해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겔을 형성하게 만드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두 번째 황금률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섭취 시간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혈당 스파이크를 막느냐 못 막느냐를 결정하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불린 치아씨드는 언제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식사를 시작하기 정확히 15분에서 20분 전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왜 15분일까요? 우리 몸에 들어온 치아씨드 겔이 위벽 전체에 부드럽게 코팅되어 안정적인 방어막을 형성하는 데 걸리는 최소한의 물리적인 시간이 바로 15분입니다. 식사 직전에 마시면 겔이 자리를 잡기도 전에 음식물이 쏟아져 들어와 뒤섞여 버리기 때문에 효과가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반대로 30분 이상 너무 일찍 먹으면 위산에 의해 겔의 구조가 일부 변형될 수 있고 먼저 소장으로 내려가 버릴 수 있어 정작 중요한 본 식사의 혈당을 막아주는 효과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15분에서 20분 이 시간을